여자 40번의 외모와 스펙을 공개합니다.
아, 나 40번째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그런 거 치고 많은데?
40번 여자 빌런이었구나. 질문 빌런.
1라운드에서 정말 날카로운 질문들을 많이 보여주셨던 40번 참가자분입니다.
아, 저 사람이구나.
너나 잘하세요.
여자 40번님 특수분장 전문 교수입니다. 상가와 주택을 소유하고 계시고요. 대학 교수로 일하고 계실 뿐만 아니라 크리에이터로도 활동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대학 교수님이세요? 다들 능력자잖아.
1조 진짜 세다.
네, 아, 음악 선곡이 마치 1라운드 때 본인의 질문 같은 선곡이었습니다.
네네. 맞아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오해가 있었는데요. <laughs> 일단은 50분의 훌륭한 남성분들을 끝까지 다 보고 싶었던 욕심이 있었던 것 같고요.
1라운드 때 제가 질문을 좀 날카롭게 많이 했거든요. 현실적인 걸 다 세세하게 따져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상처를 본의 아니게 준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저는 남성분들한테 제일 먼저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첫 느낌이에요. 이 사람이 얼마나 호감도 있게 다가와 주는지를 기다리면서 좀 봤던 것 같습니다.
다 보고 싶어서 그랬다?